100% 한우 도가니, 한우 사골 도가니의 참맛, 귀하디 귀한 임금님 특 도가니탕. 100% 한우, 한우 도가니, 한우 사골, 한우 뼈. 건국대 기술 이전 가마솥 공법에 10시간 이상 푹 고아 뽀얗고 깊고 담백한 국물. 여기에 부드럽고 쫀득쫀득 푸짐한 스지가 한 포에 200g 이상.
와, 이 도가니 좀 봐. 진짜 실하네.
와, 진국이다, 진국.
정태우가 어머니를 위해 만들었다는 바로 그 화제의 도가니탕. 칼슘, 필수 아미노산, 콜라겐 등 영양 성분이 가득. 오직 100% 한우. 고형분 NO! 분말 NO! 농축액 NO! 순수 원재료만을 사용. 잠깐, 판매가 100배 보상 실시. 원재료 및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고형분, 분말, 농축액이 0.001%라도 들어있다면 판매가의 100배를 보상합니다. 순수 원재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넣지 않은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 믿고 구입하십시오. 축산대학의 메카 건국대 기술 이전. 100% 원재료만 넣고 전통 가마솥 방식의 10시간 이상 100% 한우 도가니와 사골뼈의 영양성분을 초고압으로 추출하여 오롯한 한우 도가니의 유효 성분을 그대로 온전히, 기름기 걱정 없이 담백하게 본연의 맛을, 멸균 포장으로 냉동 보관이 필요 없어 냉동실 자리 차지하지 않아 더욱 간편하게. 살림남 정태우가 어머니와 아버지, 장모님, 장인어른께 드리는 마음으로 직접 개발, 진심을 다해 만든 진짜배기 도가니탕. 기운 없으신 어르신을 위해 원기회복 보양식으로 한 그릇, 지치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 기력 보충을 위한 도가니탕 한 그릇, 입맛 없고 속이 허한 부모님을 위해 부모님을 위한 귀한 한 그릇, 인스턴트에 길들여진 현대인들 단백질 듬뿍 건강한 한 그릇. 살림남 정태우가 어머니와 아버지, 장모님, 장인어른께 드리는 마음으로 직접 개발, 진심을 다해 만든 진짜배기 도가니탕. 100% 국내산, 100% 한우 도가니, 사골, 뼈로 푹 고아 만든 진짜배기. 쫀득쫀득 스지가 푸짐하게, 버섯을 넣어 전골로, 임금님표 특 도가니탕에 떡국과 만두를 넣어 떡만두국으로, 도가니탕과 삼계탕의 콜라보 도가니 삼계탕. 부드럽고 쫀득쫀득 말도 안 되게 푸짐한 한 포에 200g 이상의 스지만 모아 스지 도가니찜. 시래기와 고추 넣고 얼큰하게 끓이면 우거지 도가니 해장국. 100% 한우 도가니 사골 뼈 사용. 임금님 특 도가니탕.
부모님께 든든한 한 끼, 여러분께 든든한 한 그릇을 바칩니다.
100% 한우 도가니 사골 뼈 사용. 임금님 특 도가니탕. 800g 4포 최대 12인분이 59,900원, 4인분 만원 할인 추가까지 109,800원. 푸짐한 도가니탕 1인분을 4,990원꼴에 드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